<laughs> 아유, 진짜. 아, 있잖아요. 오늘은 물놀이 안전수칙을 하려고 해요. 차가워. 자, 먼저 몸에 물을 묻혀야 되는데요. 심장에서, 아우, 진짜 못하겠네. <clears throat> 저기 심장에서부터 먼 곳으로부터 해야 돼요. 물을 묻힐 때는 저절로 묻혀지네요. 발부터, 차가워. 발부터 문질러요. 아, 자, 두 번째는요, 체조를 해야 돼요. 물에 들어가기 전에 체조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어우, 됐어. 준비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바다가 날 부르니까 쌩 바닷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아, 파도야, 덤벼라! <laughs>